할렐루야. 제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함께 읽은 말씀은 길이가 짧습니다. 그렇죠? 제목도 짧습니다. 네 글자. 설교도 그리 길진 않습니다. 그러나 메시지가 아주 분명하고 강력한 펀치력을 가진 말씀입니다. 기뻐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명령입니다. 오늘 저는 먼저 선포합니다. 당신에게 기쁨이 임하고 기쁨이 회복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이 있기를 주님을 선포합니다. 기뻐한다 라는 건 어떻게 하는 것일까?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의 의미는 받아들이다 라는 겁니다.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거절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 이게 기뻐한다 라는 의미예요. 두 번째는 만족한다 라는 겁니다. 싫어하지 않고 좋아한다, 이게 기뻐한다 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밥을 기뻐하죠. 어떤 밥이든지 만족하고 어, 또 좋아하는 것, 그게 기뻐하는 것. 세 번째 의미는 즐거워하고 흥겨워하다라는 거예요. 아주 즐거워하고 흥겨워하다. 그러니까 우울하거나 풀 죽어 있지 않다. 어깨를 늘어뜨리지 않고 고개를 숙이지 않고 아주 흥겨워하고 즐거워한다라는 겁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경기에서 이겼을 때처럼 펄쩍펄쩍 뛰면서 즐거워하는 것, 이게 기뻐하다라는 겁니다. 이 기쁨이 믿음의 본질입니다. 믿음이란 말도 받아들인다, 만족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본질이 기쁨입니다. 기쁨은 얕고 천박한 영성이 아닙니다. 아주 깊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영성입니다. 기독교 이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진 지 한 이천 년 이렇게 역사가, 그 이전에도 하나님 백성이 있었지만 되면서 우리를 강타한 아주 비슷하지만 우리를 어렵게 하는 그 사상이 이원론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아주 침울하고 엄숙하고 근엄하면 영성이 있고, 밝고 웃고 하면 영성이 얕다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생각이 있는데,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 묵상할수록 기쁨이 이 믿음의 진정한 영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 읽어보면 특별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창세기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때 최초의 반응이 어땠을까?
만든 세상을 보고 만든 사람들을 보면서 하셨던 최초의 반응은 무엇일까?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좋아하셨다라는 거예요. 흐뭇해하셨습니다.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최초의 반응은 좋아하고 마음에 들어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셨습니다. 성경 구약성 읽어보면 예언자들이 전해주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우리는 늘 예언자 하면 화가 나 있고 그리고 큰 소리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이 예언자들이 전해주는 하나님의 본성이 기쁨이에요. 특별히 스바냐서를 읽어보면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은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하나님은 다 이기는데 기쁨은 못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즐거이 부르며 기뻐한다. 즐거이 부른다는 건 노래 부른다라는 거예요. 싱, 노래 부른다. 노래 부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신다라고 하나님을 전해줍니다. 특별히 선지자 가운데 정말 영성 있는 선지자 있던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일어난 사건을 이렇게 노래하더라고요. 이사야 십이 장 삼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어떤 일이 있는가? 물을 깃는데, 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 우물에서 우리가 물을 길어간대, 물을. 근데 그 물을 어떻게 길어가느냐? 기쁨으로 물을 길어간다. 낭망한 사람은 즐거움의 소망의 물을 기쁨으로 길어가고, 그리고 미움과 시기와 질투에 휩싸인 사람은 사랑과 평화의 물을 길어가는데 기쁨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우물은 노래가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우물은 회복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우물은 기쁨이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물을 한 통 짊어지고 기쁨으로 돌아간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다윗, 만나본 적은 없지만 제가 참 좋아하는 <laughs> 다윗, 다윗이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어떻게 노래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의 노래는 시편 이십삼 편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굉장히 좋은 시편이에요. 그런데 시편 십육 편은 아주 아주 기가 막힌 시편인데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주님 만났을 때 주님께서 내게 주신 길은 생명의 길이다. 죽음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이다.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많은 일을 겪었어요. 사자를 만나기도 하고 이리떼를 만나기도 하고 골리앗을 만나기도 하고 적을 만나기도 하고 그냥 자기를 죽이려다라는 사울을 만나기도 했는데 다윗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다 그 모든 일은 나를 죽이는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을 하나님께 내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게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기쁨이 쌓여 있는 겁니다. 그의 오른편에는 즐거움이 있나이다. 근데 즐거움인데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하나님 앞에는 기쁨, 하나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려울 때나 힘들 때나 어느 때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준 선물은 기쁨과 즐거움이다. 그리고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쁨이 회복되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주님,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이럴 때는 아멘 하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제가 어제 기도원에 갔다 왔습니다. 금식 기도원에. 아, 금식 기도하러 간 건 아니었는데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계셔서 기도원에 설교하러 다녀왔습니다. <laughs> 설교하러 다녀왔는데 아, 깜짝 놀랐어요. 첫 번째 놀란 건 뭐냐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추석 연휴에 금식하며 기도하는가 깜짝 놀랐고, 두 번째는 기도 소리에 놀랐어요. 전쟁이 나는 줄 알았어요. 큰, 큰 소리로. 세 번째는 아멘 소리에 놀랐어요. 아멘. 아, 제가 무슨 얘기만 하면 아멘 하는데 맞춘 듯이 합창하듯이. 근데 이렇게 가만히 뵈니까 이상한 분들이 아니에요. 제가 평소에 아시는 분들도 중간중간에 앉아 계신데 그 기도하면서 아멘 아멘 하고 찬양을 하는데 글쎄 그냥 오르겐 하나 반주해요. 그런데 얼마나 크게 찬양을 하는지 제가 이 찬양하자 했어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 찬양하자고 그랬더니 그 찬양을 박수치며 하기도 하고 천천히 하기도 하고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돌아와서 써놓은 설교문을 읽다가 저도 아멘 했어요. 그냥 읽다가 이 말씀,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아멘.
우리가 근심할 일이 참 많죠. 이 세상에 근심할 일이 많죠. 죽을 일도 쌓였죠. 그러나 그 근심이 변하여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근심이 크면 클수록 더 큰 기쁨이 넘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예수님은 근심을 기쁨으로 바꾸는 분입니다. 그 기쁨은 기독교인의, 크리스천의 깊은 영성입니다. 심각하게 얼굴을 찡그리고 무표정으로 다니는 게 믿음의 본질이 아니라 어떤 일을 만나도 어느 곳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이게 영성이라는 겁니다. 크리스천의 존재 방식입니다. 저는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오늘 하늘로부터, 주님께로부터 감당하지 못하는 즐거움과 기쁨이 당신에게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지어다. 중요한 두 가지 질문이 있어요. 왜 기뻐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왜 기뻐할 수 있는가? 두 번째는 언제 기뻐해야 하는가? 그 해답이 오늘 읽은 말씀에 있습니다. 첫 번째, 왜 기뻐할 수 있는가? 대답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왜 기뻐해야 됩니까? 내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꿔 말하면 주님께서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요, 문제 안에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어려운 상황 안에 있는 게 아닙니다. 나는 주님 안에 있는 거예요. In the Lord. 당신은 주님 안에 있습니다. 내가 지금 문제에 뒤집혀 뒤싸여 휩싸여 있어도 그 문제 너머로 주님께서 <laughs> 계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뻐하라 라는 말씀이죠. 주님께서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는 얼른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문제보다 크신 우리 예수님. 주님은 어떤 분인가? 주님은 좋은 분입니다. 아무리 내게 문제가 있어도 주님께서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 좋으신 분이, 분께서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을 전도팀으로 파송합니다. 전도팀으로 파송한다는 것은 엄마가 딸을 시집 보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저는 언젠가 이 마태복음 십 장을 읽을 때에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예수님께서 훈련받은 지 얼마 안 된 제자들을 전도대로 파송하잖아요. 그 이리떼 가운데 양을 파송하는 것 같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아, 이 친정 엄마가 딸을 시집 보내는 것 같은 마음, 아버지가 아들을 군대 보내는 것 같은 그 마음. 그러니까 이 구구절절이 마태복음 십 장은 전대도로 파송하면서 하신 말씀은 굉장히 은혜가 되고 감동이 돼요. 그 중에서 정말 제가 읽으면 읽을수록 이번에도 읽으면서 감동받았던 구절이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저는 이 말씀 읽을 때에 언젠가 이 말씀이 있는데 가장 강하게 들어왔던 말씀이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제가 일생일대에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나는 참새보다 귀하구나. <laughs> 예수께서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장에서 팔리는 참새들, 그걸 보았느냐? 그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무슨 말입니까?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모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붙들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머리카락까지 다 세실 정도로 알고 계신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니라. 이 크리스천들이 나는 참새보다 귀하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시장 바닥에서 한 앗사리온, 한 오천 원에 두 마리, 그러니까 한 마리 이천오백 원씩 팔리는 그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내려앉고 올라가는 거 허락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처럼 너희의 삶에 내가 모르는 일이 없다. 머리카락까지 세고 있다. 그러니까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다. 이 말씀을 주께서 전해 주셨죠. 다 알고 계시다. 모든 걸 알고 계시고 하실 수 있는 주님 안에 내 인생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왜 기뻐할 수 있는가? 나의 삶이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께서 내 인생을 망가뜨리지 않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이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예전에는 이게 사백십 장이었어요. 참 많이 불렀던 찬양입니다. 이렇게 시작되죠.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이렇게 진행돼요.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그 다음 구절이 기가 막힙니다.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이렇게 됐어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그러니까 주님이 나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근데 예전에 번역은 이랬습니다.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저는 새로 나온 찬송가에 시비 거는 건 아니지만 옛날 번역이 훨씬 좋습니다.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잘 알고 계시다. 다음 구절이 이렇습니다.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이 경상도, 경상도 출신 분들은 이 확실히가 발음이 잘 안 됩니다. 확실히 아네. <laughs> 확실히 아네. 근데 저는 이 부분이 참 좋아요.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그러니까 내 모든 형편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나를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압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왜 기뻐합니까? 내 인생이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주 안에서 기뻐하라. In the Lord. 왜 기뻐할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어떤 주님? 좋으신 주님, 알고 계신 주님, 나를 버리지 않는 주님, 그리고 모든 것을 하시는 주님이 내 삶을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의 삶이 문제가 있을지라도 엉망진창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지금도 당신을 떠나지 않고 붙들고 계시다. 기뻐하라. 그렇다면 중요한 두 번째 질문, 언제 기뻐하는가? 언제 기뻐해야 되는가? 이렇게 기록 말씀하십니다. 항상, 항상. 아, 이게 숨막히는 말씀입니다. <laughs> 좋을 때만 기뻐하라 하면 되는데 주님께서 항상 이런 거예요. 주님 우리한테 그렇게 해주셨어요. 언제든지 오라, 무엇이든지 기도하라, 아무 때나 와라. 그러니까 너희도 항상 기뻐하라. 가끔이 아닙니다. 항상. 내 마음에 들 때만 아닙니다. 항상. 과거 아닙니다. 현재형입니다. 이 말은 기뻐하라. 카이리트는 이인칭 복수 현재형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현재. 기뻐하라. 저는 이제 항상이란 말을 오늘 이렇게 옮겨봤습니다. 이런 문제 앞에서도, 이런 사람을 만나도, 이런 곳에 있어도. 한번 그 세 가지 보임, 보이나요? 한번 읽어볼까요? 세 가지 시작. 이런 문제 앞에서도, 이런 사람을 만나도, 이런 곳에 있어도. 우리 이런 질문합니다. 이런 문제를 만났는데 내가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기뻐하라는 말씀이에요. 이런 사람 앞에서 내가 어떻게 기뻐합니까? 기뻐하라는 말씀입니다. 아니, 이런 곳에, 이런 곳은 말이죠. 이딴 곳에 있어도 내가 <laughs> 이렇게 기뻐해야 됩니까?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조금 더 묵상. 첫 번째는 이런 문제 앞에서도 기뻐해야 하는가? 예, 기뻐하십시오. 문제는 언제나 있습니다. 문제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합력해 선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이게 문제가 있지만 합력해 선을 이룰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라. 어떤 문제를 만나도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는 그냥 아, 이 문제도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 있구나, 합력해 선을 이룰 것이나. 두 번째는요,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주께서 말씀하셨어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문제가 생겼을 때 일단 아, 이 문제가 합력해 선을 이룰 것이구나 받아들이고, 그리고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그 문제가 해결될 때 기쁨이 충만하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쉬운 문제 풀 때에 풀었을 때 기쁨과 어려운 문제 풀었을 때 기쁨, 어떤 게 더 크겠습니까? 아, 쉽게 예를 들어 봅시다. 일 더하기 일은 얼마요? 저를 뭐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다 단순한 거 물어봅니다. 뭐 일 더하기 일은 아마 삼 이렇게 해서 뭐 설명 그런 거 아닙니다. 일 더하기 일은 모릅니까? 이죠, 이. <laughs> 답 안 쓸 거예요? <laughs> 다음 문제를 푸십시오. 다 푼 자에게는 뭐 이스라엘 여행권을 드립니다 했으면 일 더하기 일은 못 쓸 거예요. 이잖아요, 이. 어렵나요? 이 더하기 이는 사. 쉽죠? 근데 이건 처음 계산을 배운 아이는 이 문제를 풀고 동그라미 쳐주면 굉장히 기뻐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일 더하기 일은 이 맞췄다고 와 기뻐합니까? 이거 쉬운 문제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저 얼마 전에 이비에스 방송을 봤는데 수학 방송을 보게 되었는데 그 오랜만에 듣는 설명이라 유심히 따라 보는데 그 문제를 풀, 풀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설명을 따라가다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설명을 듣지 않고 해답을 보지 않고 탁 풀었다. 아주 어려운 함수 문제였어요. 함수, 뭐 에프엑스, 뭐 함수를 딱 보는데 만약에 아주 어려운 문제를 풀었다. 어떻습니까? 기쁨이 충만하죠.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쉬운 문제 있을 때에 내가 견디고 그리고 기도해서 풀어도 뭐 소소한 기쁨이 있겠죠. 그러나 감당할 수 없는 문제, 힘든 문제, 이게 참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는 문제를 놓고 일단 이 문제도 하나님께 선일 것이다 받아들인 상태에서 주님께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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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렸을 때 그 기쁨은 큰 기쁨이라 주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기도하라. 그럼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가 있어도 문제 앞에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문제 때문에 우울하지 않은 이유는 그 문제가 합력해서 선을 이룰 것이다. 그리고 기쁨을 누리게 될 그 방법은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도응답이 될 때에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는 이런 사람을 만나도 기뻐해야 하는가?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제가 한 가지 깨달은 점이 있습니다. 이것입니다. 사람은 참 다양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의 유형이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당황스러운 거죠. 근데 여러 사람 가운데 견디기 힘든 사람 일 번은 뭐냐 하면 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악한 말을 하는 사람, 견디기 힘들대요. 근데 그런 사람 만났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주님께서 기뻐하라고 말씀하세요. 정말 그런 말씀이 있나요? 산상보훈 안에 이 말씀이 있어요. 천국 백성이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신 산상보훈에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어떻게 반응할 수도 없고 그 받는 욕이나 거짓 증거를 들을 때에는 어떻게 첫 번째 기뻐하라. 왜? 하늘에서 상이 큼이라. 이 땅에서 고난 받으면 하늘에서 상이 크대요. 그리고 또 어떤 왜? 선지자들도 그런 박해를 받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애매하게 욕 들으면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아, 나도 선지자 반열에 조금 들어가는구나. <laughs> 내가 애매하게 욕을 먹는 만큼 하늘의 상이 크구나. 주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남과 사건은 우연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요 섭리입니다. 다 뜻이 있는 겁니다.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 그런 어려운 대접을 받더라도 절대 낭망하거나 힘들어하거나 불만을 품지 마시고 일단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어떻게든 그 문제를 풀고 잘하려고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상도 주시고 그리고 당신의 영성을 인정하신다. 참 사람이 좋은 사람만 만나면 참 좋겠지만 어려운 사람 만나죠. 어려운 사람 만날 때 어떤 결과가 있는가? 인격이 넓어집니다. 영성이 깊어집니다. 물이 흐르다가 큰 바위를 만나면 깊이 파기 시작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살다가 어려운 상대를 만나면 영성이 깊어집니다. 그러니까 인격이 깊어져요. 그의 말 한마디와 행동 하나가 깊이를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이 사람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인격의 깊이를 만들어내요. 영성의 깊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가 이런 곳에 있어도 기뻐해야 되는가? 예, 기뻐하십시오. 사람이 어디 있는가 보다 중요한 게 누구와 함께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여행을 가도 어디 가는가 보다 중요한 게 누구와 함께 가는가가 중요하죠. 밥을 무엇을 먹는가 보다 중요한 게 누구와 함께 먹는가가 중요하죠. 인생이 마찬가지예요. 어디에 있는가 보다 누구와 함께 있는가가 중요한 거죠. 근데 이 있는 자리를 누가 정하는가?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라는 거예요. 살아, 사람이 우리가 살다 보면 이곳, 이곳, 이곳이 좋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그곳이 좋을 때가 있어요. 요셉이 그렇지 않습니까? 애굽으로 팔려갔죠. 보디발의 집에 갔지만 아내의 누명을 쓰고 아내의 거짓말 때문에 감옥으로 갔죠. 아주 정말 우여곡절 끝에 천신만고 끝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죠. 자기를 팔아먹은 형들을 만났죠. 어떻게 고백합니까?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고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두 가지 고백합니다. 나는 쫓겨온 게 아니라 팔려온 게 아니라 보냄을 받아 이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어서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이 서 있는 곳, 그곳은 하나님의 큰 계획 가운데, 그림 가운데 당신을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곳에 있어도 기뻐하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어느 곳에 있어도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어떤 문제를 만나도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함께 서늘일 거예요. 어떤 사람 만나도 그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준 사람입니다. 내게 은혜를 주는 사람도 있고 나를 좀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러나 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주시고 당신 인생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어느 곳에 가도 주님께서 보내신 거예요. 주께서 함께 계시면 거기 길이 있고 거기에 방법이 있고 거기 사건이 있고 거기 은혜가 있는 겁니다. 왜 우리가 기뻐해야 됩니까? 나의 삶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 기뻐해야 됩니까? 항상, 항상 이런 문제, 이런 사람, 이런 곳에 있어도 기뻐하라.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이 말씀, 이 말씀이 당신에게 사건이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지어다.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